요즘 아침에 눈 뜨는 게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나요? 혹시 거울 속 내 모습에서 예전과는 다른 활력 없는 기운을 발견하셨나요? 어깨는 축 처지고 쉽게 피로해지고 때로는 이젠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스스로를 위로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의 활력 넘치던 과거는 정말 되돌릴 수 없는 걸까요? 잠시만 귀 기울여 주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그 활력을 다시 깨울 작은 비밀을 이야기해 드리려 합니다. 아주 소박하지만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바로 견과류 이야기입니다. 친애하는 친구 여러분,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젠 정말 끝인가 싶다가도 작은 습관 하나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경험할 때마다 다시금 놀라곤 하죠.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근육도 줄고 뼈도 약해지고 심지어 마음까지 우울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혈관도 예전처럼 탄력 있지 않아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요. 이런 변화들은 우리가 느끼는 피로감, 활력 저하, 그리고 때로는 자신감 상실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우리가 어떻게 돌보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다시 활력을 되찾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자연이 우리에게 준 작은 보물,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며 심지어 우리 마음까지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30지, 하루 한 줌의 기적, 그것이 바로 견과류입니다. 이 작은 씨앗들이 어떻게 여러분의 하루를, 나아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탐험해 볼까요? 혹시 견과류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견과류는 종류마다 우리 몸에 주는 이점이 정말 다릅니다. 어떤 견과류는 뇌를 깨어나게 하고 어떤 견과류는 혈관을 뻥 뚫어주며 또 어떤 견과류는 남성의 활력을 되살리는데 특별한 도움을 줍니다. 자, 이제 어떤 견과류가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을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견과류는 바로 호두입니다. 이 동그란 모양이 마치 뇌를 닮았다고 해서 예로부터 뇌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왔죠. 하지만 호두는 단순히 뇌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호두의 풍부한 L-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온몸 구석구석에 영양분과 산소가 잘 공급되어 여러분의 몸이 더욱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남성분들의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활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굳어있던 혈관들이 다시 말랑말랑해지면서 피가 시원하게 흐르는 기분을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묵직했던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왠지 모르게 힘이 솟는 느낌, 바로 호두가 선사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호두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서 나이가 들면서 저하될 수 있는 인지 기능 유지에도 도움을 주어 정신적인 명료함을 유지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하루 한 줌 생호두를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 먹으면 호두의 좋은 성분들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아침에 마시는 신선한 공기처럼요. 게다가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뇌 기능을 보호하는 데도 탁월합니다. 뇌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전반적인 활력도 유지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호두는 정말 완벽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호두를 섭취함으로써 여러분은 단순히 육체적인 활력뿐 아니라 정신적인 명민함까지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씹을수록 고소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며 여러분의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준비를 해줄 것입니다. 다음은 아몬드입니다. 견과류의 여왕이라고도 불리는 아몬드는 고소한 맛만큼이나 다양한 영양을 품고 있습니다. 아몬드의 풍부한 비타민 E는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특히 남성분들의 고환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남성 활력 증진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또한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든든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오후에 쉽게 찾아오는 나른함이나 피로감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혹시 요즘 점심 식사 후 나른하고 졸음이 쏟아져서 힘드셨나요? 간식으로 아몬드를 몇 알 챙겨 드셔보세요. 이전과는 다른 상쾌하고 집중력 있는 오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생 아몬드를 그대로 드시거나 물에 불려 드시면 소화 흡수에 더 좋습니다. 잠들기 전 아몬드 몇 알은 숙면을 돕고 다음날 아침까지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내 몸을 위한 사소한 습관이 인생을 바꿉니다. 아몬드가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아몬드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높아지고 몸 전체의 활력이 살아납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풍부해 신경과 근육 기능 유지에도 도움을 주어 나이가 들면서 나타날 수 있는 근육 경련이나 피로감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다재다능한 아몬드를 매일 섭취함으로써 여러분은 육체적인 활력뿐만 아니라 내면의 균형까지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출출할 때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아몬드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파수꾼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브라질너트입니다. 이 견과류는 셀레늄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셀레늄이 아주 풍부합니다. 셀레늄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 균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남성 건강과 활력 증진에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셀레늄은 갑상선 기능 유지에도 필수적인 미네랄이며 이는 신진대사 전반에 영향을 미쳐 에너지 수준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브라질너트 섭취를 통해 여러분의 몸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생산하고 활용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브라질너트는 셀레늄 함량이 매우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루에 단 한 알 또는 많아야 두 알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작은 한 알이 여러분 몸의 균형을 맞추는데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알게 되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작은 씨앗 하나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크고 강력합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브라질너트의 셀레늄은 우리 몸속에서 다양한 생체 반응을 조율하며 여러분의 활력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시켜 줄 것입니다. 이 작은 견과류 한 알에 담긴 엄청난 잠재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네 번째로 소개할 견과류는 호박씨입니다.
호박씨는 작지만 강한 에너지를 품고 있는 견과류입니다. 특히 남성분들의 전립선 건강에 이롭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호박씨의 풍부한 아연과 파이토스테롤은 전립선 기능을 돕고 일부 연구에서는 테스토스테론 수치 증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연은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호박씨 섭취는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혹시 요즘 소변 보는 것이 시원치 않거나 밤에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늘어 불편하셨다면 호박씨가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호박씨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숙면을 돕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트립토판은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의 전구체이며 세로토닌은 다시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즉, 호박씨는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깊은 잠을 유도함으로써 다음날 더욱 상쾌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를 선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잠 못 이루는 밤에 호박씨를 조금 드셔보세요. 편안하고 깊은 잠을 통해 다음날 아침 더욱 개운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실 겁니다. 호박씨의 오독오독한 식감과 고소한 맛은 간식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요거트에 넣어 먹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어 질리지 않고 꾸준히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과 숙면을 동시에 지켜주는 호박씨, 오늘부터 가까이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피스타치오입니다. 피스타치오는 행복의 견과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는 심혈관 건강에 좋기 때문인데요. 특히 피스타치오에는 우리 몸에 좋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혈관은 곧 건강한 신체 기능을 의미하며 이는 활력 넘치는 생활의 기본이 됩니다. 또한 피스타치오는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피스타치오에 함유된 비타민 B6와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기분 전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크고 작은 스트레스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은데 피스타치오를 섭취하며 잠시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녹색빛을 띠는 예쁜 피스타치오를 보면 왠지 모르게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하루 중 스트레스가 느껴질 때 차 한 잔과 함께 피스타치오 몇 알을 즐겨보세요. 몸과 마음의 긴장이 풀리면서 평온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피스타치오는 단백질 함량도 높아 운동 후 회복이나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짭짤하고 고소한 맛은 물론 껍질을 까는 재미까지 더해져 먹는 즐거움을 선사하는 피스타치오는 여러분의 활력뿐만 아니라 일상의 작은 행복까지 채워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행복의 기운을 불어넣어줄 피스타치오, 오늘부터 한 줌씩 즐겨보세요. 자, 이제 이 좋은 견과류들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몇 가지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드시 가공되지 않은 생 견과류를 선택하세요. 설탕이나 소금이 첨가된 맛을 낸 견과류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자연 그대로의 순수한 영양소를 가장 잘 받아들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견과류가 여러분의 몸에 가장 좋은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물이 우리 몸을 정화하듯이 가공되지 않은 견과류는 우리 몸에 진정한 영양을 공급합니다. 둘째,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탈이 나기 마련이죠. 하루 한 줌 약 30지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양은 대략 손바닥에 가득 찰 정도의 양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종류별로 섞어서 드시면 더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호두와 아몬드를, 간식으로는 피스타치오를, 자기 전에는 호박씨를 드시는 식으로요. 이렇게 다양한 견과류를 섭취함으로써 특정 영양소의 과다 섭취를 피하고 여러 종류의 유익한 성분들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셋째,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단 며칠 먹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서서히 변화를 받아들입니다. 마치 씨앗이 오랜 시간을 거쳐 나무가 되듯이 견과류 섭취의 효과도 꾸준함 속에서 꽃을 피웁니다. 매일 꾸준히 섭취하며 여러분 몸의 변화를 차분히 기다려주세요. 한두 달, 아니 몇 개월 후에는 분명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더욱 생기 있어 보이고 계단을 오르는 발걸음이 더 가벼워지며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느껴지는 상쾌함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넷째, 공복 섭취를 추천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견과류를 섭취하면 흡수율을 높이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에서 막 깨어난 몸에 신선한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좋은 습관이 될 것입니다. 아침 공복은 우리 몸이 영양소를 가장 효율적으로 흡수할 준비가 된 시간입니다. 이때 견과류를 섭취하면 활력 증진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빠르게 온몸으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견과류 한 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최고의 루틴이 될 것입니다. 또한 견과류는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견과류 섭취와 더불어 여러분의 활력을 더욱 높일 수 있는 몇 가지 생활 습관도 함께 실천해 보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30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기는 혈액순환을 돕고 몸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햇살을 맞으며 걷는 것은 비타민 D 합성을 촉진하고 기분 전환에도 도움을 주어 신체적 활력뿐 아니라 정신적 활력까지 높여줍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좋습니다. 굳어있던 몸을 풀어주고 근육을 강화하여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은 우리 몸이 재충전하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하루 78시간의 질 좋은 수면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피로가 누적되고 면역력이 저하되어 활력을 잃기 쉽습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을 만들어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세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죠. 명상, 취미 활동, 친구들과의 대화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심할 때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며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주와 금연입니다. 술은 간에 부담을 주고 담배는 혈관을 손상시켜 활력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견과류의 효능을 더욱 극대화하고 여러분의 활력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건강한 생활 습관은 견과류와 시너지를 발휘하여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활력 넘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작은 실천들을 꾸준히 이어나가 보세요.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는 모두 다릅니다. 만약 특별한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견과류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가장 소중하니까요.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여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이 모든 조언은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활기차게 만들기 위한 작은 디딤돌입니다. 단 30지 하루 한 줌의 견과류가 가져올 기적을 믿어보세요. 혹시 지금도 마음 한켠에 이런 생각이 있으신가요? 지금 와서 무슨 소용이야? 이미 다 지나간 일이지. 제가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바로 이런 절망적인 마음을 가진 분들을 볼 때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수많은 분들이 다시 웃고 다시 사랑하고 다시 활력 넘치는 남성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그 시작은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값비싼 영양제나 복잡한 치료법이 아니었죠. 단지 호두 몇 알, 아몬드 한 줌, 그리고 꾸준히 걷는 작은 습관 하나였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모여 상상 이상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몸은 아주 솔직합니다. 우리가 작은 변화를 주면 반드시 그에 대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마치 밭에 씨앗을 뿌리면 때가 되면 싹을 틔우듯이 여러분의 몸도 여러분의 노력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반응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살리고 부부관계를 회복시키며 심지어 삶 전체의 표정을 바꾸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젊음의 활기와 에너지를 다시 되찾는 경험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빛을 비춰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의 달라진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인다. 어딘가 달라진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실 겁니다.
이런 작은 긍정적인 피드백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나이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바꿔보겠다는 결심 하나면 충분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죠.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작은 습관으로 삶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이라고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견과류를 준비하시고 내일 아침부터 그 작은 습관을 자신에게 선물하세요. 그리고 그 변화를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분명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 안에는 아직 깨어나지 않은 엄청난 활력과 에너지가 잠들어 있습니다. 오랜 시간 잠들어 있었을 뿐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견과류는 그 에너지를 깨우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도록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선행이 또 다른 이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 클릭 하나가 당신의 두 번째 전성기를 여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오디오북이 여러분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